36.5도라고 아마 체온을 알고 계실 네, 건데요. 실제로 체온을 재보시면 36.5도가 아니에요. 네. 남성에게는 그 에너지가 좀 전에 말씀하신 정력이라는 네. 형태로 네. 많이 드셔보시는 음식 중에서는 어, 장어 같은 장어. 것들이 여기에 몰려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만져요? 네. 그래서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눈 주변에 뼈를, 뼈를 주면에뼈 뼈. 어르신들 보면 이 겨울하고 여름에 오히려 더 병이 많이 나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젊었을 땐뭐 더우나 추우나 이렇게 체온 조절을 잘 하는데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런 걸 보면서 사람의 체온하고 이 면역 기능하고 이렇게 상당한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여러 가지 음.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졌는데요 음. 네. 어, 알기 쉽게 설명을 음. 드리자면 체온이 올라가니까 음. 백혈구의 숫자나 활동성이 훨씬 높아지는데 어, 그래. 우리 몸에서 면역이라고 하는 것이 음. 백혈구 숫자가 굉장히 음. 중요하거든요 네. 이 백혈구 숫자가 늘어나고 음. 활동성이 좋아진다는 말이 면역이 좋아진다는 아, 말과 어, 어. 거의 일치한다고 보셔도 네. 무방한데 음. 여러 가지가 또 있지만 네. 체온이 낮아지니까 음. 전체적인 면역이라고 하는 그 수치들을 음. 나타내는 음. 백혈구뿐만이 아니라 여러 네. 가지가 30% 이상이 떨어지더라. 음. 체온이 1도만 높아져도 음. 이게 확 높아지더라. 물론 음. 체온을 한정적으로 높일 수는 없죠. 음. 네. 음. 그렇게 되면 오히려 단백질 괴사가 일어나니까 문제가 음. 일어나는데 36.5도라고 아마 체온을 알고 계실 네. 건데 그것은 얘기해. 우리가 학력고사 수능 시험 칠때 음, 외웠던 거지, 그래요? 실제로 체온을 재보시면 36.5도가 아니에요. 네. 건강한 사람들은 36.5도보다 조금 더 높은 음, 게 있는 게 많고요. 어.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나는 음, 따뜻해. 음, 뭐 열이 있어. 막 이러잖아요. 음, 네. 근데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음, 아까 말씀하신 탈모도 마찬가지로 음, 냉증이고요. 음, 정력이 떨어지는 것도 냉증이고요. 음, 속이 막 이렇게 소화가 안 되는 것도 냉증이고요. 음, 이렇게 순환이 안 되는, 말초혈액순환이 안 되는 그런 음, 것들을 겪다 보면, 네. 면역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음. 분들이 다 체온이 떨어져 있어요 그런 음. 분들을 체온을 조사해 보면 음. 36도도 안 되는 분들 그래. 꽤 많아요 어. 그러니까 기초 체온을 여러분들이 재서 음. 한한달 동안에 평균을 내보시면 음. 내가 진짜 어, 이렇게 저체온증으로 살았구나 라고 음. 아마 느끼시는 분들도 꽤될 음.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체온이 내려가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그렇게해서 네. 이제 다양한 병이 올 수가 있는데 네. 그렇다고 또 우리가 열이 나오면 또 병원 가서 치료받잖아요 그러니까 네. 너무 또 올라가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어, 30... 7도 이상은부터는 열이 아. 느껴지는데 네. 어, 의학적으로 조금 문제가 되는 열은 38도 음. 이상이에요. 38도 이상. 물론 정상적인 우리가 음. 어, 대사 활동이 좋은 음. 체온은 음. 37도를 잘 넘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지만 38도 이상이 됐을 때좀 음. 문제가 일어나는데 네. 어, 38도 정도의 열은 음. 인체에 뭔가 바이러스가 들어오거나 염증이 음. 생겼을 때 그걸 이겨내려고 음. 하는 정상적인 열이에요. 음. 이때 그 열을 없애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내 몸의 체온이 떨어지니까 음. 면역이 맞출 수도 있는 아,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한의학에서 감기가 들거나 바이러스 질환일 때 음. 오히려 뜨거운 약재들을 쓸 때가 있어요 어, 차가운 그러니까. 약재를 쓸 때도 있지만 음. 내 몸에서도 암이 안 걸리는 두 가지 부위가 있어요 음, 어디죠? 심장과 소장 어. 여기는 굉장히 뜨겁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는 암이 없어요 어, 근데 다른 곳들 어. 뭐 폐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식기가식거든요 하긴 심장암 들어본 적이 없네요 <laughs> 어. 그래서 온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음. 겁니다 그러면 네. 만약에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 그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뭐 온도가 내려가면 올수 있는 이렇게 병들이 있나요? 뭐, 어떤 온도가 네. 내려가는 것 자체가 물리학적으로 봐도 음. 운동성이 떨어지는 거고 네. 운동성이 네. 떨어진다는 음. 것은 인체 내에서는 혈액이 제대로 안 가는 거고 음. 네. 혈액 공급이 안 되는 것도 당연히 염증과 괴사와 변형이 일어나죠. 네. 처음에 변형은 부릎 같은 것로 생기겠죠. 네. 이렇게 뭔가 어, 몽글몽글하게 네. 생길 거예요. 그걸 이제 지방이라고 하는 형태로 생겨요. 음. 지방종처럼 네. 이게 굳게 되면 근육총에 근육 쪽에 음. 변형이 일어나죠 그게 음. 염증이나 종기나 음. 바깥으로는 종기로 되러할 거고요 음. 안쪽에서는 염증성 어떤 궤양이나 음. 이런 것들이 생길거예요 아, 이게 변형이 더 많이 돼 가지고 문제가 심각해지면 암이라는 어이, 덩어리로 그래요? 됐을 때 어. 그때는 암은 뭐냐면 내 몸이 내 몸이 말을 듣지 않고 음. 지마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네. 음식물을 먹었는데 내 음. 조직에 가지 않고 지가 뺏어 먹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변형이 막 일어나 가지고 음. 딱딱하게 굳어버리고 음. 림프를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막 빼먹는 거죠. 어. 다른 것에 그래서 그렇구나. 그런 암이라는 것까지 가게 되는 것이지 음. 결국은 처음에 내몸 음. 관리가 차가운 것들을 어. 잘 에, 관리하지 못한 음. 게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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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가지고 음. 생기는 것들이라고 음. 볼수 있겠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보면 주거 환경이 좋지 않은 곳에서 사시는 어르신들이 네. 여름 겨울에 체온 조절이 안 돼서 더 병이 많이 걸리시는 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참, 네. 그렇죠. 네. 참 그분들한테는 그 좋은 환경을 만들어 들어가는 것도 우리 사회적 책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 면역기능이 떨어져서 병이 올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적정 체온 뭐한 37도 그 정도까지 올리는 게 좋다고 하셨는데 올리는 방법이 뭐가 있죠 뭐 운동을 하면 좀 열이 올라갈까 네, 당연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네? 세 가지 어. <laughs> 뭐죠? 어. 제일 처음 말씀드린 음. 아침에 음. 식사하는 거 음. 저녁에 일찍 주무시는 거 음. 어, 운동을 평소에 음. 즐기는 거이세 음. 가지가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어, 체온이 올라오시다. 상당히 많이 유지되실 아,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40, 50대들을 만나면 남자들이 꼭 빼놓지 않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정력. 이 아무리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돈이 많아도 이게 에, 밀리는 음, 사람들은 <laughs> 자존감이 떨어진다고. 요 그만큼 음. 이제 남자한테는 중요한 거죠. 네. 이 한약 쪽에서는 이 정력을 좀 올릴 수 있는 네. 방법이 있나요? 좀 어, 일단 정력이라고 음, 하는 것은 네. 단전이라고 하는 아랫배 부위의 네. 에너지랑 연관이 굉장히 깊습니다. 음, 네. 그 단전은 음, 음. 어, 무형의 음. 기관이라고 볼수 있어요. 음. 형체는 없지만 네. 여성들은 자궁이라는 곳에 그 단전의 에너지가 몰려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인태, 생명이 인태를 하려면 음. 자궁이 따뜻해져야 되잖아요. 네네. 따뜻하다는 말은 혈액이 많이 간다는 거고 음, 혈액 순환이 잘되면 생명이 잘 인태되는 음. 그래서 난임치료, 불임치료라고 네. 불렀던 난임치료를 음. 할때 가장 중요한 게 네. 자궁 쪽으로 에너지, 단전의 음. 에너지를 몰아주는 약들과 기법들을 씁니다. 음, 네. 남성에게는 그 에너지가 좀 전에 말씀하신 음. 정력이라는 형태로 네. 이제 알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아침에 일어날 때 새벽에 네. 우리가 텐트를 만드는 그런 것들도 네. 이배심이딱 몰렸을 때, 오. 에너지가 이제 수면을 취하면은 네. 뇌속을 청소를 쫙 하잖아요. 네. 그 청소될 때, 여기가 새벽에 딱 몰려요. 어, 그래요? 예. 눈이 막 움직이잖아요. 렘수면, 어. 논렘수면 하는. 음. 그렇게 할때 여기가 딱 몰려요. 강직현상이 음. 일어나는데 뇌에서 그렇게 청소가 잘 돼야지 새벽에 에너지가 솟고 어. 그 에너지가 새벽 보통 4시, 음. 5시쯤에 4시 굉장히 싹 솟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아침, 아까 음. 식사나 아주 수면 이런 것들을 음. 말씀드렸는데요. 음. 그때 그 에너지를 보존을 아침에 체온을 음. 딱 올려서 쭉 가게 하는 게 아침 식사인 거죠 아, 그래서 사실은 내 몸의 체온 유지만 잘하시고 음. 면역력 유지만 잘하시면 기본적인 건 되는데 음. 그것을 조금 더 음. 외부의 도움으로 더? 하려고 네. 하기 네. 위해서 약초의 힘을 빌리거나 음. 동물성 약재를 빌리면 확실히 음. 좀 빠르고요 그래서 녹용 같은 약들을 음. 많이 쓰죠 네. 그다음에 약재 중에서 음. 어, 여러 가지 약재들이 있죠 네. 뭐 육종류 음. 파극천, 뭐 네. 이런 파극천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논이라는 이름으로 음. 들어보셨을 네. 거예요. 다 네. 한약재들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드시는 음. 몸에 좋다고 하는 뭐 그런 것들 대부분 다 한약에서 유리한 것들이 많고요. 음. 어 그래서 약초의 힘을 빌리느냐, 음. 어, 동물성 약재의 힘을 좀 빌리느냐, 음. 동물성 약재 중에서 뭐 많이 드셔보시는 음. 음식 중에서는. 어, 장어 같은 장어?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할수 있겠죠. 아, 그것도 실제로 괜찮은가 봐요. 네, 그럼요. 어, 그기운이 이제 단백질이죠. 음. 요즘으로 따지면. 네, 먹어그 다음에 영양 <laughs> 영양소 중에서는 엘 아르기닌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네, 그런 것들도 이제 몸에 있는 음. 산화질소 이런 것들을 이제 좋게 해서 혈액 순환을 좋게 해주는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한의학적인 음. 방법 중에 하나고요. 음. 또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가 혈자리를 눌러서 두 부분만 여러분들께 음. 알기 쉽게 음. 말씀드릴게요. 발 네. 중에서 정강이 뼈 있잖아요. 네. 정강이 뼈 안쪽. 네, 안쪽. 이 부분이 음. 간과 신장이 좋아지게 하는 혈자리가 많이 몰려있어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음. 만져주시면, 한 방에서의 간은요, 음. 뻗어나가는 기운을 내기 해요 네. 뻗어나가는 음. 게정렬부지 굳이 말기력이죠. 네. 그 다음에 신장은 에너지를 음. 모으는 것을 얘기해요. 음. 이 부분들을 좋게 하는 것 자리가 여기에 몰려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만져주요 네. 그래서 정강뼈 안쪽을, 네. 물론 침을 하면은 음. 효과가 굉장히 빠르지만 네. 손으로 아니면 도구를 음. 이용해서 누르셔도 네. 효과를 볼 수는 있어요. 안쪽을. 예. 그래서 아. 이 안쪽을 이렇게, 아. 이렇게 잡아주는 건데 음. 약간 통증이 느껴지시죠? 네, 아픈데요? 고 음. 있으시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팔. 살짝 아플 정도로. 음. 이렇게 참을 수 있을 정도지만 음. 아플 정도 음. 예. 너무 그냥 이렇게 그냥 뭐 마사지하듯이 음. 하면은 지금 안 느끼시잖아요 네. 이 정도가 아니라 약간 예 조금 전에 참을 수 있을 음. 정도의 네. 통증 정도만 네. 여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특히 아킬레스건 바로 네. 뒤쪽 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다음에 네. 두 번째 부위가 음. 엉덩이 엉덩이야. 부위를 좋게 만들어줘야 음. 돼요 엉덩이 부위를 혈액순환에 좋게 네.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그래서 엉덩이. 평소에 엉덩이, 음. 힙 부분을 마사지를 자꾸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음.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스트레칭이나 마사지? 네. 네. 그래서 저는 음. 테니스 공을 굉장히 음. 좋아하는데, 테니스는 못 치지만, 네. 테니스 공은 네. <laughs> 마사지 하는데 정말 좋아요. 음. 요즘은 마사지 볼로 나와 있지만, 네. 뭐 그렇게 전문적인 볼을 사셔도 음. 좋고요. 네. 테니스 공을 가지고 네. 엉덩이 뒤에 대고 네. 여기저기를 굳은 부위를 풀어주시는 아, 것만 로도 물론 조금 더 음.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어요. 음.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네. 발길이 굉장히 그래요? 연관이 깊은 근육이에요. 이상근, 그 부분에 네. 이 상근의 혈액순환이 안 좋아서 힘이 음. 빠져버리면 음. 전립선 문제, 음. 여성도 마찬가지로 네. 자궁의 문제들이 다 음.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디냐면 네. 호주머니 라인이 있잖아요. 네. 예. 딱이 부분의 중앙이라고 음. 에 생각하셔도 되고 음. 주변에, 주변에 있거든요. 네. 호주머니 라인에 있기 때문에 찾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주변을 공을 가지고 음. 이렇게 눌러보시면 아프면서 시원한 부위가 있어요. 음. 그래. 그 부분을 잘 풀어주시면 음. 여러분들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음. 남성의 자존감은 네. 가정의 행복과도 연결이 되어 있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행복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엄청난 팁을 얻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서 바로 텐스공을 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래요. 이제 또 하나 제 고민이 있어요. 음. 제가 어렸을 때는 음, 네. <웃음> <웃음> 많아요. 네. 그 어렸을 때는 제가 이렇게 머리통이 잘 생겼다는 소리 참 많이 들었는데 네. 어느 순간부터 그런 소리 싹 들어가고 네. 머리가 크다. 대두, 뭐 이런 아, 소리 듣고 네. 해서 참 기분이 안 좋은데 요즘에서는 이제 양학조에서는 이렇게 머리를 줄인 뭐 여기 줄인 수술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한의학에서도 이렇게 머리를 줄이는 저같이 머리가 대두인 사람의 고민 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있나요? 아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죄송하지만 네. 못합니다랑 네. 그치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네. 드릴 수는 있습니다라고 네. 말씀드릴 수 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뼈는요. 네. 바꿀 수가 없어요. 네. 근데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자면, 네, 네. 뭐, 관상이라고 하죠. 네. 보통 이제 머리가 크신 분들이 음. 네. 말려 눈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위로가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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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전 세계 CEO들 조사해보니까 네. 70%가 머리가 크다고. 어, 그래요? <laughs> 아, 네, 뭐, 네, 좋네요. 물론 네. 뭐, 머리가 작더라도 네. <laughs> 잘생겼으니까 좋죠. 네. 네. 어쨌든, 뼈는 바꿀 수 없지만, 음. 그래서 뼈까지 내가 바꾸려면 음. 깎아야 되니까 네, 네. 수술이라고 하는 네. 지금 외과적인 음. 조치가 음. 필요하지만, 네. 네. 혈액순환을 음. 시키고, 머리는 커 보이는데, 음. 왠지 이, 이 부분을 작게 만들어주는 것은 근육의 힘으로는 가능해요. 근육, 네. 네 아. 그 근육 중에서 음. 머리가 커진다고 하는 음. 것은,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보다 커졌어라는 네. 건 있잖아요. 네. 물론 아주 어릴 때 말고. 음. 20대보다 음. 40대가 커지는 이유는 여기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서 그렇거든요. 아, 요 어. 노폐물이 어디에 쌓이냐면 림프 순환이 안 돼서 쌓이는데 음. 주로 이 귀, 뒷부분에 여기에 많이 쌓여요. 뒷부 그 림프, 임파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임파선이 음. 뭐 하는 곳이냐면 독소를 배출하는 곳이에요. 음. 이 독소가 배출이 안 되니까 쌓이니까 커지는 거죠. 아, 그래요? 그 독소들이 정맥을 음. 통해서 림프선들이 옆에 주변에 가 있는데 네. 그 음. 혈관들도 잘안 되게 되면 음. 혈관들이 뭉치게 되니까 근육이 굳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근육을 굳은 걸 풀어주고 림프선에 독소 배출을 해주게 되면 음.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음, 있습니다 그래요. 그 중에서 음. 딱한 가지만 포인트는 네. 오늘 여기서 또 음. 말씀드리자면 네. 측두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네. 옆머리 근육 네. 옆머리 근육이 조금만 음. 고개를 돌려주시면 여기 그 관자놀이 네. 있는 뼈 있잖아요 네. 그 턱뼈 바로 이쪽 부분 시작해서 음. 요렇게 해서 귀말 그대로 옆머리를 전부 다 감싸고 음. 있는 굉장히 큰 근육이에요 어. 여기 그냥 손바닥 하나에 다 해당돼요 네. 어. 이 부분에 노폐물이 음. 잘 쌓입니다. 그래요? 어. 우리가 왜 피곤하면 여기가 막꽉 굳잖아요. 음. 그때 이 옆머리 근육에 노폐물이 워낙 많이 쌓이니까 음. 이 부분을 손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네. 그 모서리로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면 양 쪽을 하지 마시고요. 지금 방송을 보시면서 음. 네. 나머지 이야기를 듣는 동안 한몇분 음. 남았을 거잖아요. 네. 그 듣는 동안 한쪽 손으로 음. 한쪽만 여러분들이 문질러 주세요. 한쪽만. 음. 예, 문질러 하기 전에 네. 손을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네. 그래서 자기 얼굴 크기를 가늠을 해보시고요. 음. 한쪽 손으로 음. 이제부터 하면서 들으세요. 계속 보면서? 네. 네 그러면서 하시고 난 다음에 음. 끝날 때쯤 다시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놀라실 거예요. 차이가 네. 나타나요. 확 네. 차이 나 그래서 이 부분에 독소만 빠져도 어, 얼굴 크기가, 왜냐면 이렇게 리프팅이 되거든요. 음. 어, 그래요? 여러분들이 마사지를 많이 받으러 음. 가셔도 리프팅을 음. 하시잖아요. 마사지 그쵸? 받으면 음. 얼굴이 작아지잖아요. 네. 그게 이 독소를 음. 빼는 원리예요. 그래서 이 부분과 음. 귀 뒤쪽 부분에 이게 리프전들만 빼주면 되는데, 네. 딱 하나, 요것만 하셔도, 야, 아, 그렇다. 야 여기 간단한 건 모르고, 병원 가면 막 리프팅 한다고 뭐실 놓고 뭐 난리가 나는데, 네, 그실 넣는 음. 방법이 한의원에서 원래 했던 방법입요네 어. 그런 방법들을 쓰셔도 좋지만, 음. 어, 그건 조금 더 빨리 보고, 음. 뭐랄 강력하게 보기 위해서 음. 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음. 이렇게 마사지 그렇군요? 하거나 치약 포인트 음. 몇 가지만 하셔도, 어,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지금 계속 하면서 들으세요. 네, 네. 계속 하면서 여기 종아리 여기도 하시고. 아, <laughs> 소리 두 개가 필요하겠요 <laughs> 양쪽으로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래요. 그리고, 제가 저든 이제 그런 게 없는데, 제가 이렇게 만나는 분들 보면, 네. 그 영육성은 시도요. 네. 때문에 아예 잠도 못 자고, 잠을 네. 이렇게 똑바로 못 자고, 이렇게 기대해서 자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그렇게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심각한 질환인지 아시는데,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한약에서는 이런 역류성 식도염 뭐 어떻게 관리하나요? 어, 당연히 한약 처방으로는 일단 음. 가장 쉽게 접근을 하지만 음. 어, 한약 처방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음. 못 쓰는 약재들이 많아요 시중에서는 음. 잘그 판매하지는 음. 않으니까 어. 어, 구하기 쉬운 약재 중에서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음. 역류성이라서 네. 위염 단계에서는 생활습관만 조절해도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지는데요. 음. 네. 역류성이니까 이게 음. 아까 말씀드린 열, 네. 염증이 이쪽으로 생겨서 역류하기 때문에 산이 자꾸 올라오는 거잖아요. 아. 이때는 식혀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 그럴 때한의원에서나 음. 황연, 황금, 황백 음. 같은 음. 이런 염증 치료성 약들을 쓰긴 하지만 네. 이건 좀 강한 약제라서 여러분들이 음. 함부로 쓰시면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음. 특히 황금 같은 경우에는 간독성도 일으키는 음. 약제니까 네. 함부로 쓰지 마세요. 음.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있는 약제 중에서 좀 쉬운 약제가 치자예요. 치자. 시장 물들이니까 음. 네. 어. 그것을 연하게 따려서 음. 조금씩 드시면 네. 크게 무리 없이 조금 다스릴 수있고요 어, 그거 외에 혈자리에서는 네. 어, 아, 참 두번째 먼저 이걸 네. 말씀드려야 네. 되는데 왜 역류가 됐을까요 위험이 음. 오래 됐겠지만 음. 스트레스가 많아서 이게 올라오는게 많거든요 그래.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하셔야 돼요 어, 스트레스 관리 네. 때문에도 역류성이 네. 생길 수가 있군요 그래서 이두 어. 가지를 치료하는 혈자리가 음. 내 몸의 내장에서 의 위장을 치료하는 혈자리가 음. 손을 이렇게 하시요 네. 이렇게 선생님이 보여드리는 게 네. 낫겠네요 손바닥에서 네. 손목에 있는 손금이 있고 네. 정중앙에 보면 손 힘을 주시면 네. 볼록 튀어나오는 게 있잖아요 음. 여기에서 2, 3cm 정도 음. 자기 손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딱 만나는 부위인데 음. 여기에 내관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네. 음. 이 부분이 위장을 소화기를 편안하게 해주는 음. 아주 그 중요한 것이에요. 음. 여기를 눌렀더니 멀미도 멈추고 어. 소위 울렁거리 것도 많이 멈추고요. 음. 혈자리 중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혈자리가 음. 손 바깥쪽 라인에 있어요. 어. 여기가 이제 심장 소장이 음. 이제 다스리는 곳인데, 네. 뭐 심장은 안쪽에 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음. 바깥쪽에 쉽게 만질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이 바깥쪽을 눌러주시면 음. 스트레스 관리도 좀 돼요. 어, 그래요? 예, 열도 관리가 음. 되고, 딱두 포인트만 말씀드리자면, 음. 손목 안쪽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 음. 손 바깥쪽을 눌러주시면 음. 여러분들이 찾기아 쉬우실 거라서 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음. 스트레스 성에서도 영역성이 생길 수 있으니 음. 스트레스 줄시는 바깥쪽 그다음에 이제 요게 세 마디에서 쏙 들어간대 네. 이 혈자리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이 영역성 시도의 상당 부분 이제 개선될 네. 수 있다니까요 물론 치료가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많고 음. 그렇게 하면 훨씬 빠르죠 음. 그렇지만 음. 그렇게 하더라도 내가 음. 평소에 이렇게 해주시면 음. 조금 더 빨리 치료될 네. 것이고 여러분들이 병원비가 음, 많이 아끼시니 음, 네, 그래요. 이게 어, 그 이거 갖고 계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요, 어, 정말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청아이 네, 자체가 잘안 되시더라고요. 네, 그때문또 수면이 음, 안 되니까 네. 수면질도 떨어지죠. 이제 우리 인체 장기가 많이 있지만, 뭐 이제 우리 겉으로 드러난 거, 눈, 코, 입, 귀, 네. 말을 못 하는 거. 만약 내가 장애가 있다면 못 듣는 거, 냄새를 못 받는 거, 또 여러 가지가 있게, 이제 맛을 못 보는 거. 근데 잘안 보인다고 하면 이거만큼 삶의 질이 정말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자꾸 침침해지고 특히 이제 이런 안구 건조증 있잖아요. 제가 그거 예전에 시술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개선이 됐는데 요즘 이렇게 뻑뻑해 항상. 그러니까 우리 보면 나이 들면 항상 아, 이게 뻑뻑하고 제 항상 이렇게 하잖아요. 이 한의학에서는 이, 이 중년들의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나요? 네 한의학에서 가장 큰두 가지 솔루션이 음. 약초와 혈자리라서 혈자리, 네. 뭐 약초들을 많이 말씀드리는데 루테인 같은 경우에는 영양소지만 네. 어~ 노란색 음식들의 음. 많은 영양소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노란색 음식 뭐 당근 예, 뭐 네, 계란 노른자고 음. 뭐 이런 거 강황 이런 네. 것들을 많이 많이 해요. 네. 그런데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들이, 음. 어, 폴리페놀 뭐 이런 성분들이 음. 눈에 좋은 영향을 많이 준다고 되어 있고, 어, 그거 외에 약초로 따진다면 네. 눈에 좋은 약초들도 음. 있죠. 많이 네. 들어보셨을 거예요. 결명자. 결명자. 물론 어. 이런 약초들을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는 음. 약 여기 조금은 약하지만 안전한 것이에요. 안전한 거. 결명자 저는 뭐. 음. 우리 어릴 때도 그냥 차로 네. 수시로 마시던 거잖아요. 음. 약간 볶아서 드시는 게더 좋고요. 음. 이런 것들의 원리는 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간이 간덩어리뿐만이 아니라 네. 간과 연결된 곳들이 있어요. 시스템적으로 음. 그 중에 하나가 눈이거든요. 네. 이 눈에 있는 열기를 떨어뜨리는 음. 성분이 음. 결명자이기 하니다 아, 그래서 그래요? 그런 차들을 드시는 것도 음. 일단은 열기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좋아요. 네. 뭐 국화차도 마찬가지고. 음. 네. 그런데, 어, 혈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음. 또 쉽게 빨리 느낄 수 있어요. 좀 네. 전에 제가 이거 하라고 했잖아요. 네. 여기에서 음. 피로가 몰리면 음. 눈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혈액순환과 어. 신경들도 여기에서 나와가지고 아, 눈 쪽으로 그래요? 가는데, 그게 편안해져요. 음. 여러분들이 나중에 얼굴뿐만이 아니라, 지금 계속 음. 하시죠? 음. 돼요. <laughs> 하고 계십시오. 얼굴뿐만이 아니라, 음. 어, 눈도 맑아지는 것을 음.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측두근을 풀어주는 거. 음. 두 번째는 눈을 비비지 마시고, 안구를 잘못 비비다 보면 오히려 안구 손상이 일어나수 있어요 그랬어. 이제부터는 눈 주변에 뼈를 뼈를 음, 눌렀어요. 아 이게 또 여기도 혈자리가 보시면 혈자리가 거예요? 다 있고요. 음. 그래서 눈 주변을 누르시고 눈 주변에 혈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쉬운 것은 눈주변에 뼈들을 꾹꾹 음. 계속 누르시는. 어느 정도 한데, 세게 눌러야 요 누를 때 음. 1초 정도 누르고 계셔야 되고 네. 누르실 때 아까 제가 음. 비유를 해드렸잖아요. 음. 음, 아프긴 한데 안 아파. 음. 네. 시, 살짝 음. 아픈 것 같은데 시원해. 네. 어, 그 아픈 게 아니에요. 어, 시원 아픈 거면서 시원한 거. 어, 시원한 네. 그 정도 느낌. 네. 음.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해 보시고. 음. 눈 안쪽을 딱 만져보시면 거기에 네. 좁쌀이나 쌀알 같은 게 하나 느껴지실 거예요. 네, 음. 거기가 정명혈이라는 어. 주변인데, 거기를 살살살살 살살 돌려서 문지르시면 되는데, 어. 예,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음. 세 번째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음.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 뒤통수 부분이에요. 네, 그래요? 뒤통수 음. 부분에 음. 그 머리 뒤에서 쭉 내려오다 보면 뼈가 있고, 속 네. 내려오면 이제 그 주변에 말랑말랑하게 네. 목이 있잖아요. 네. 뼈와 목이 연결되는 이 부위가 어. 잘 굳어요. 어. 그리고 이 부분이 순환이 잘안 되면 음. 피곤해져요. 네. 그 중에서도 점중앙에서 1, 2cm 옆에 있는 부위가 음. 시구라고 해서 네. 볼시자, 그러니까 눈에 음. 관련된 구역이에요. 시구역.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만져주시면 좋은데, 잘 모르겠으면 음. 이 전체를 자, 다 눌러주셔도 음. 돼요. 자, 여기를 네. 이 정도예요. 네. 조금 통증이 살짝 느껴지잖아요. 네. 통증이 느껴지지만 시원하잖아요. 이렇게 네. 이 부분만 잘 음. 풀어주셔도 눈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 한의원에서 시력을 향상시키고, 어, 약시라는 게 굉장히 난치병이지만, 음. 네. 불치병에 가깝지만, 네. 아, 참, 불치병들은 음. 고치는 경우도 있어서 음. 제가 다 된다고 말씀드리는 네. 게 없지만, 그런 분들이 난 케이스도 있어요. 음. 그 정도로, 어, 시력이 떨어졌다, 음. 안구 건조증이 생겼다 할 때, 음. 이 부분만 잘 풀어주시고, 음. 축두근 풀고, 주변을 이렇게 하시고, 음. 눈 운동하는 방법들도 있는데, 네. 어, 너무 길어지니까, 네. 제 유튜브에 다 나와 아. 있습니다. 네, 건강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어, 누군가 이렇게 도움을 받지 않으면 또 이렇게 이런 거 아, 알아도 또 생활 속에서 잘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원장님께서는 건강스쿨이라는 걸 앞으로 하실 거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거예요? 네, 예, 지금까지 건강스쿨을 제가 몇년 동안 운영을 음. 해왔습니다. 그래요? 이미? 어. 예, 그래서 이제 어, 그 분들께 지금 음. 말씀드리는 음. 한약에서 생활에서 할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음. 많아요. 네네. 해독을 하는 방법, 음. 음식 중에서. 네. 해독을 통해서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는 음. 방법. 네. 해독과 영양이 제대로 공급받아서 다이어트를 정상적으로 음. 건강하게 하고, 그 다음에 혈자리, 혈자리, 약초, 혈자리 조금 몇 가지만 하나도 네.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네. 네. 어, 유튜브 댓글에 보면, 좀 혈자리 하나만으로도 음. 너무 고맙다는 인사를 제가 음. 많이 받아서 정말 하죠? 감사할 정도예요. 음. 매일 보람이 있어요. 음. 약초들 중에서 쉽게 아까처럼 차로 마시거나 네. 영양제로 할수 있는 방법들도 음. 굉장히 많고요. 음. 내 체질이 뭔지, 음. 그 다음에 네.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면역이 좋아지게 하는 운동법들과 음. 뭐 이런 맞다. 것들을 제가 이제 음. 몇 주간에 몇 달간에 음. 걸쳐서 알려드리면서 음. 생활 습관을 서로 음. 모이신 분들끼리 미션을 통해서 막 음. 하면서 그쵸. 서로 간에 막 어, 격려하고 이러면서 재밌겠네요. 진짜 나의 어떤 건강도 보살피지만, 음. 결국 제가 이걸 사실 하려고 하는 마지막의 음. 목표 중에 하나는 몸이 음. 건강해야지 명상이 제대로 되거든요. 음. 명상이 제대로 할 정도가 되면 집중력이 음. 높아지고, 음. 그렇게 되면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음. 굉장히 에너지가 높아지어서 음. 여러분들이 어 행복하게 하거나 음. 성공하거나, 부동산을 잘하거나 음, 할 때도 음, 판단력도 좋아지고 음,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코로나 음, 끝나고 나면 이걸 어떻게 할까를 음, 지금까지는 기수별로 했지만 요거를한 네. 달에 한 번씩 모여서 하는 건 어떨까 음, 아니면 집중 코스로 지금까지처럼 좀해드리는건 어떨까라고 음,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 그중에서 이런 팁들을 모아서 음, 어, 잉클이라는 음, 플랫폼을 통해서 아, 네. 여러분들께 또 강의를 네. 조금씩 조금씩 드려서 네. 어, 생활을 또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음, 짤막하지만 바로바로 실천할 음, 수 있는 것들을 음, 많이 알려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와. 이 우리 생활 습관 또 우리 건강만큼 이제 중요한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도 이 건강 스쿨이 있다면 뭐 주말만 있으면 꼭한번 가보고 싶어요. 요, 요 주말만 투자한다고 하면 네. 내 생활 습관도 올바르게 고칠 수 있고 상당 네. 부분을 거기서 또 많은 노하우를 알수 있잖아요. 이렇게 잠깐 지금 말씀하신 것만 가지고도 우리, 우리 몸을 건강하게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네. 코로나 빨리 없어지고 <laughs> 스쿨이 빨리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자 오늘은요. 예, 강남호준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신데 오늘 다 얘기하지 못한 부분은 거기 가시면 정말 좋은 내용이 많이 있어요. 어, 몇 가지만 따라해도 내 삶의 질이, 내 건강이 많이 좋아지니까 보시고요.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아래 댓글 뭐 궁금한 것도 남겨주시면요. 어, 선생님이 한번더 모셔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또 어, 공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이렇게 나오셔 서 감사합니다. 네, 음. 지금까지 음. 누르고 만지고 하신 거 맞죠? 어떤 소리 들리셨을까요? 아마 다시 음. 확인해 보시고 음. 내일 아침 도 얼마나 격등하신지 음. 어, 한번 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 보실 분은요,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